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하스스쿨 따효니 편, 예, 6부 장장 6부가 됐어요, 드디어.
6부. 네, 어제 6시간의 대장정을 마무리하는 이제 6부가 왔습니다.
예.
아, 근데 진짜 6시간인지 모를 정도로 시간이 너무 빨리 가.
그죠? 예.
안 그래요? 아, 나 진짜로.
네, 맞아요.
<laughs> 저도요. 예.
지금 시간당 별 하나씩 땄어요.
예.
지금 2급 삼성에서 시작해서.
그러네요.
그러네.
그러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만약에 저희가 좀 빨리 찍으면은 예, 다 끝까지는 못하더라도
아, 공포 게임.
네.
네.
남는 시간에 살짝
네.
따효니 선수가 또 공포 게임을 되게 못한다고.
예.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좀 가르쳐줄 수 있는 공포 게임을 <laughs> 가르쳐줄 수 있는 입장이다
<laughs>
아, 근데 제발 진짜 그냥 좀, 좀 약간 무서워요, 사실 좀.
보니까,
벌써 무서우세요?
이렇게 말하긴 했는데, 아, 약간 무서워.
아, 제가 많이 당했어요. 공포 게임 많이 당해가지고, 예, 제가 무서운 거 진짜 무서운 거 많이 알아요.
진짜 약간 무서워요.
예, 제가 추천해드릴 수 있어요. 예. 아무튼 예, 전설 찍고 일단은 공포 게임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예, 공복, 예.
네.
일단은 진행을 해보죠.
예, 또 우리 따방밀로 빨리 전설 찍고 일단.
예.
<laughs> 아, 근데 이거 지금 약발 떨어진 것 같거든요, 살짝 지금.
아유, 아, 몰라요. 아직 한 번도 안 졌잖아요.
아니, 아니에요.
아, 여기서
1급에서 한 번도 안 졌어요, 이걸로.
가시죠.
오케이.
아, 바꾼다고요? 뭘로 잠깐, 뭘로 바꿔?
저는 법사로 그 얼마
법사 어떤 법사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왜 아니라 그래요?
오, 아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12시 퇴근입니다.
예.
<laughs> 아, 급해. 지금 이쪽은 급해.
예.
집에 가고 싶어.
예, 12시에 가야 돼요.
<laughs>
알았어요. 아, 무슨 소리예요 지금.
어?
에어트렉스님도 쫄보라고 막 사람들이 누가 누굴 가르치냐고 그러는데 그거 어떻게 되신 거예요 지금? 예?
아니, 뭐 그래도 제가 선배는 선배잖아요.
예. 아, 선배로서?
예, 공포게임 선배.
공포게임 선배로서?
공포게임 선배로서 제가 좀 더 잘하지 않을까?
아이로헤님은 공포게임 해봤어요?
아니, 저는 거의 안 해봤어요.
이분도 보는 맛 있을 것 같아.
<laughs> 아, 어떻길래?
아, 지금 꿀잼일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이거.
<laughs> 한 장 넣은 도끼 들어왔어요 또. 이야.
이게 참 기분이 좋아요. 예.
와, 이거 진짜 너무 좋은데요?
아, 이게 잘.
아니, 도끼 이렇게 1턴에 잡으면 사실 두 개 넣을 필요가 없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죠.
근데 잡아요, 그거를. 그럼 진짜.
심지어 한 장 넣으면 안 나와도 그렇게 아쉽지도 않아. 아니, 뭐 안 나올 수도 있지.
그러죠. 그렇죠, 그렇죠. 예. 덱이 정말 꿀인데요, 이거? 네, 갖고, 예.
원래 이글거린 전진 도끼는 초반에 하나 잡히기 위해서 두 개를 쓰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한 장 잡히면 장땡이에요. 이제 필요 없어요.
<laughs>
죽발은 두 장 필요하긴 해요, 사실. 근데.
죽발은 두 장.
화사가 이러면 또 괜찮죠?
그렇죠.
그죠.
잡고 감독관을 끊어주고.
오!
아니야, 잠깐만. 근데 이거 생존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무조건 죽군 아닌가요 이거? 좀 애매한가?
글쎄.
좀 압도 근데
오케이.
뭐가 오케이죠? <laughs> 아니 본인이 뭘 생각했길래
네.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오케이죠 지금? 예.
무조건 이런 말 제발 쓰지 말아주세요. 아, 진짜 굉장히 거슬렸어요 방금.
<laughs>
<laughs>
저희가 다시 보기 하시면 따효니 선수가 무조건이라는 말 쓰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laughs>
<laughs> 지금 현재 다운로드 서비스 무료로 또 다운로드 서비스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벤트 기간이라서 여러분들 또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래요.
예.
와르고스.
룬미디어닷컴인가요? 예, 룬점미디어.
예, 룬점 미디어.
예, 거기서 예, 룬점미디어에서 지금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또 사랑해 주십시오. <laughs>
이거를 감독관을 쓰는 것까지 좋은데
네네.
네.
복수는 이제 아낄게요.
네.
예, 왜냐면 이제 12 체력 달았을 때 무조건 각이 나올 것 같거든요.
네.
3데미지 이상이.
지금 뭐 복수를 돌린다는 말이었나요, 그럼?
복수에다가 이거 치면은 다 죽긴 해가지고 혹시 그 생각을 하시나 해서.
아. 그렇긴 한데.
누가요 대체?
예?
누가 그런 생각을 할까요?
오잉?
오잉?
오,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laughs>
<laughs> 예, 곰이
좋죠 진짜. 거미까지. 아, 복수각도 이뻐요. 이제 점점 슬슬. 아직 뭐 지금 쓰기엔 좀 아깝긴 한데.
여기서 실바나스 정말 좋죠.
예. 실바 진짜 좋죠.
실바로 필드 망쳐놓고?
예.
<clears throat>
이러면은 뭐 어떻게 할 수도 없어요.
야, 그렇죠.
압도를 발라서 잡는다? 그러다가 거미 뺏긴다? 그럼 거미 두 마리 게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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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생존.
당황했어. 빨리 뭘 찾으려고 하는데 없지.
아, 이거
여기서도 뭐 저쪽도 돌아가시는데
너무 쉽게 이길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이.
여기서 살짝 애매해요 사실. 근데 안 애매해졌어요.
네, 그쵸.
예, 그냥 안 애매해졌어요. 그냥 하는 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쵸? 예.
<laughs> 아, 절대, 그러니까 7코가 좀 약간 애매할 것 같았거든요?
예. 예.
절대 안 애매해졌어요. 그냥 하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오른쪽, 이거 오른쪽 덱이야 그냥. 예. 손 빼갖고 하는 게 없어요 지금 보면은. 그냥 다 오른쪽에서 뽑아 옵니다.
방금 화살표 왔는데 인폭?
예,
아니 뭐 올빼미일 수도 있긴 한데. 인포.
인포 3데미지 뜬다 이거다.
저도 거미 뺏겨봐야
공. 그렇죠!
와! 와우!
그렇죠! 이거 그러면 일단은 거미로 때린 다음에 뭐 하나
예.
거미를 깨고 하겠죠?
주고. 예.
아니면은 여기,
오,
압도. 아, 다
압도.
압도.
정리한다. 괜찮네요.
이러고 하나를 준다.
아, 안 준다?
깨겠죠?
예.
이거 어떻게 해?
그거 뭐 상관없잖아요. 근데 어차피 2 데미지 정도는 어차피.
오.
그건 그래요.
<laughs>
그것도 그렇긴 해요.
<laughs> 아, 기분이 좋다?
네, 기분이 더 좋잖아요.
아시잖아요.
네.
예, 예.
<laughs>
<laughs>
아시는 분이 왜 그래요? 이거 그러니까 같은 걸 뺏어가도 상관없는데 솔직히 지금 악마가 살아남았다는 게 좀 까다로워요. 무엇인지 아시죠?
뭐 몰라요.
아, 왜 몰라요?
예, 몰라요.
멜게니스 몰라요?
<laughs>
<laughs>
아니 멜게니스 몰라요?
멜게니 <laughs>
멜게니스.
아니, 팔코잖아요 지금.
아, 그래요?
<laughs> 잠깐만. 인폭 4댐 뜨면?
3뎀?
3대
잠깐만, 이거 폭탄 이거 아직
괜찮아요. 왜요?
폭탄으로
몰라요.
아니 뭐가요? 복수 있잖아요.
그렇죠.
아니 행상인 아 조금 까다롭긴 하네요.
<laughs> 그렇죠. 행상이.
아니 뭐야? 잠깐만.
아, 이거 좀 애매하네요.
일단은 드로우부터 한번 볼게요.
일단 들어오
드로부터.
네, 드로우부터 보고.
좋고요. 스타시커.
아, 이거 복수각이 너무 애매하거든요, 사실.
근데 사실 그냥 단검만 잡고, 예.
강타 쳐놓고
그냥 아니면 앨리스를, 그러니까 이게 박사문을 살릴 필요 없이 앨리스를
앨리스를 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앨리스를 그냥
대처하는 게 지금은 워낙에 필드 잡으려면 이게 낫죠.
그죠?
예.
근데 얘를 안 잡으면은 뭔 짓을 할지 몰라가지고.
아, 그러니까 잡아야죠.
궁으로 박고
아,
예.
궁으로 박아버리고.
북수, 북으로. 그 아까 뭐 명치 치는 거 되게 좋아하시지 않았어요, 지금?
아까울 필요가 있나요? <laughs> 아, 그때 배제해야 됐으니까. 이거는 필드 싸움만 하면 무조건 이기잖아요.
아,
복수도 있고 손패.
근데 잠깐만.
다들 진지해졌어 이제.
아, 이거 진짜 명치를 쳐야 되거든요.
왜요?
왜 명치를 쳐야 돼요?
근데 미국에서는 말가니스 뭐라고 불러요?
멜기아니스라고 하겠죠?
아, 진짜 궁금해서 그래요. 지금. 아, 왜냐면 사람들이 자꾸 못 믿어요. 멜게니스라고 하니까. 못 믿어서 그러는데.
<laughs> 멜게니스.
아, 어떻게, 아니, 한번 해주세요. 한번 그, 본토 발음으로.
아, 보통 그냥 외국에서도 말가니스라 그래요, 그거는. 예.
저만 그래요?
말가니스.
저만 불편한가요?
<laughs>
저는 그렇게 부르는 거 굉장히 불편했거든요, 지금.
아, 이게 어떤 나라 공통으로 다 말가니스라 그래요. 이름이다 보니까 말가니스라 그래요.
아, 아니, 왜냐면, 죄송, 여기서 이게 하스스톤이긴 한데, 롤에서 마스터이 아시죠?
예. 네. 네네.
네.
저는 외국에서 마스터리 이러는 줄 알았어요.
네.
마스터리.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죠?
예, 맞아요.
애들이 아니래.
뭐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다른 게 에하고 오하고 약간은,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하고 약간 중간 발음으로 해요, 거기는. 그래서 그게 어떻게 들으면 이렇게 들리고 어떻게 들으면 이렇게 들리고 그래요. 그게.
아.
예, 애초에 그래요, 그래. <clears throat> 중간 발음이야. 예. Schwa sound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딱 좀.
<laughs> 아,
어,
<laughs> 예.
되게 기계가시네요.
전문 용어까지.
예. 예.
<laughs>
이래요?
네네.
리 아니래요.
아, 마스터 이라고, 아, 리라고 했나요, 지금 본인은?
네.
아, 네, 죄송합니다.
Y I 아닌가요?
네, 그냥 마스터 이라고 하죠, 여기도.
네.
예, 확실히. 근데 이거 게임 이상해졌는데요. <laughs> 일단 복수가, 예, 있고 박밀하면 되고
이제 복수에다가 박밀하면 다 잡을 수 있죠.
네.
괜찮네요. 예.
어우야.
뭐 임프두목 정도야 무시해주고.
네.
오, 삥 돌아서.
아, 그렇구나. 마스터 이구나. 나 한국인인 줄 알았어, 이 사람이.
아, <laughs> L E E E C.
이씨 사람이에요. 이씨 성. 한국 champ. Korean secret weapon.
아, 저 우주가 고유명사였구나.
그러게.
<laughs> 네. 아, 이씨인 줄 알았구나. 그러니까 결국 어디 이씨죠?
<laughs> 이씨 한국인 줄 알았어요?
그럼 마스터 이는?
<laughs>
<laughs> 오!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그냥 잡아주면 되죠, 이거는.
네, 그렇죠.
그죠?
아, 이거 뭐 이겼는데요?
이러면 1승 남았거든요?
아, 끝났어요.
이야, 승급전.
1승 남았습니다. 마스터 이. <laughs> 예, 지금 띄워주는데 마스터 이라고. 예, 이씨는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이고,
1승 남았다.
1승.
마지막은 예.
마지막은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대결 하죠.
예. 아니, 근데 이게 마지막에 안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니, 하스 운빨 게임 아닙니까?
진짜 그걸 조심하게 생각을 해봐야 돼, 우리는.
가위바위보 운빨로 하죠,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마무리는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덱으로.
네.
그래요?
이기단.
예, 그래요.
진짜로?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일단 따방밀 거르고요.
<laughs> 아니, 이거 솔직하게 말하세요.
네.
이거 어떤 덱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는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나마 근본 있는 그 늑대의 덱이
네. 아, 근본은 여기도 있어요. 저 버전 5라고요, 이거.
그거 어디 근본? 어디에?
야, 가위바위보 하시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 솔직히 이거 할 수 있어요.
아, 예, 할 수 있어요. 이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저 이건 할 수 있어요. 이건 진짜 할 수 있어요. 아, 그거에 약간 근본이 어느 정도 어디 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근데.
네. 네.
아니, 솔직히 어그로 덱이 지금 없어서 그런데 어그로 덱 많으면 이거 진짜 좋아요.
예.
이 덱도 억울하게 잘 잡아요.
그렇긴 하죠.
근데 이 덱이
<laughs>
<laughs> 근데
승률 너무 안 좋긴 했어, 지금 이거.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이게 제일 안 좋았어, 솔직히 말해서. 이게 2패였고 나는 1승 2패였어.
근데 이미 늦었어요. 왜냐? 제가 가위바위보를 이겼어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아니, 제주제 족보를 찾는다고 하시는데 제가 족보죠. 무슨 말씀이세요?
네?
예?
무슨 족보요?
근본이 어디야? 그럼 따윤이 덱이야.
어떤 덱이요?
그냥 그런 거. 아, 그러니까 제
<laughs>
예.
덱 같은 거 근본 설명할 때.
어?
어?
아니, 아,
아니 근데 미러전은 좋아요. 난투도 있고 해서
오.
그건 그래요. 예.
패순환도 빠르고.
아, 오케이.
그러게.
근데 박미리만 그냥 나가면 돼요.
근데 박미리 없잖아요, 요즘에. 본인밖에 안 쓰잖아, 박미리.
<laughs>
저거 아시다시피 손님 미러전에 방제작 필요 없죠. 예.
그쵸.
그쵸? <laughs> 아시다시피.
아니, 제가 그럼, 아니, 저도 당연히 뺄라 그랬어요.
<laughs> 아시다시피. <laughs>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잠깐 하시길래.
아,
아니, 고민 자체 한 거부터, 예, 그게 잘못된 거죠.
예, 고민하셨잖아요 방금.
그러니까 그런 제스처를 없애야 된다고요.
그렇구나.
예, <laughs> 그런 제스처 없애야 돼요.
네. 지금 핸드가 좋은 거예요?
아니요?
<laughs> 나 왜 이것만 하면 이래요, 자꾸. 나 지금 미치겠어요, 진짜로. 물론 박민하는 사람이 나밖에 없긴 해요. 근데 저 사람도 은근히 그럴 수도 있거든요.
아, 따은이님의 시청자일 거다.
예.
그럴 수도 있죠, 확실히.
예.
예. 펜시, 오, 잠깐만.
어? 이거 소용돌이 왜 뺐어?
소영이 누가 뺐어요?
소용돌이요?
소영이 누가 뺐어요?
그건 제가 빼라고 말도 안 해요.
누가 뺐어요? 누가 뺐어요?
저 소용돌이 다 빼라면서요.
본인이 뺐잖아.
네?
<laughs> 언제 다 빼라고 했어?
다 빼라고는 안 했어요.
아!
와!
동죽 해야죠?
해야죠.
예.
아, 해야 돼요, 해야 돼요, 해야 돼요.
해야죠, 해야죠.
네, 해야죠.
어?
이거 손님이 이겼어.
이거 박밀만 아니면 돼요? 박밀만 아니면 돼요?
손님이 이겼어.
박밀만 아니면 돼요, 이거.
손님이.
네, 손님이 무조건 이겨요, 이거.
손님이 이겼어. 무조건 먼저.
제발 그냥 벌먹기가 나와주세요, 제발 벌.
아, 근데 상대 먼저 풀 수도 있긴 한데 죽발 아니면 어차피 무조건 먼저
벌먹기.
그렇죠.
푸니까.
저쪽이 죽발이 아니면.
네.
그쵸?
이제 무조건 찼어.
그렇지. 지금 신나서 찼지.
아, 아니야, 이게 그러니까 죽발이어도 좀 고민하는 게 상대가 박밀일 수 있으니까.
지금 신나서 때렸지.
이 따윤이잖아, 지금.
그렇죠.
<laughs> 따윤이잖아.
그러네요.
아, 그러네.
그러네요.
아, 그러네.
예. 그쵸?
요 왼쪽 아래에 있는 이름을 잠깐 잊고 있었네.
그러니까, 예, 따윤인데 지금 여기서 손님?
아, 따방밀이구나. 딱 하겠지.
<laughs>
보는 순간 그냥 심장이 덜컥하면서 아, 따방밀 하고 지금 부들부들 떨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아. <laughs> 그쵸, 지금 길게 보고 있어요.
예.
이거 탈진 아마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그 고통이도 3턴이 된 게 지금 탈진 때문에. 탈진 싸움 하려고. <laughs>
그렇구나.
어?
진짜.
안 돼!
아니, 진짜 잠깐만, 진짜 잠깐만.
안 돼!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직
아니면
아직 몰라요.
괜찮고.
난투라도 찾아놓으면 돼. 혹시 풀려도.
이거 방막으로 한번 페이크 주죠. 나 박밀이야.
저는 방막, 박밀이다?
박미리야.
난투 있다, 난투 있다, 난투 있다. 쓰면 너 죽는다.
전격이랑 썼을 거면 빨리 방막.
그쵸, 그쵸. 예. 빨리 방막 써야죠, 이거.
네.
페이크 한번 줘야죠.
나 따방밀이야.
좋아요, 좋아요.
이거 한번 해주고.
완벽해요. 완벽해요. 설계 완벽합니다, 이제.
네.
끝났어요, 이거. 상대 못 풀어요, 이제. 이거 못 풀어. <laughs> 이거 못 풀어. 왜 그러면 이거 박밀 보고, 아, 이거 풀기 좀 애매한데, 이러죠.
<laughs> 예. 아, 맞는 말이야. 근데 진짜 맞는 말이에요.
네, 맞죠. 그렇죠.
오!
그렇죠.
굴 내라.
오!
잠깐만.
나 내분을 바를지야.
아, 잠깐만.
내분을 바르냐 마냐인데.
예.
근데 바르는 게 낫겠죠?
바르는 게 낫죠. 바르는 게 낫죠.
네.
네, 바르고 그리고 오른쪽 거 잡아야 되니까.
예. 얘를 잡는 게 낫죠.
네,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아니야, 잠깐만. 저쪽에서 그럼 아예 역으로 같이 풀어볼 수도 있단 말이야.
아,
차라리 얘를 해서 6마리 풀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요.
그렇고 괜찮죠. 상대가 이미 필드에 하순이 나와 있고 죽발도 차고 있으니까 그게 좀 안전한 선택이긴 하죠.
예. 6개가 풀리면 웬만하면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정리가 잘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낫네요.
예, 이게 낫겠어요.
<clears throat> 그게 낫네요. 근데 문제는 상대가 그냥 다 푸른 다음에 소용돌이 각을 잡아버리는 각도 있지 않나요, 지금?
예. 그러니까 그러면 소용돌이 하나 더 있어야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 웃겨 죽겠네. 아, 나 <laughs> 상대 따방밀이라고 해서 지금 굴 던졌거든요.
<laughs> 그쵸, 그쵸.
아, 이 사람 맨날 박밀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굴 던져놨는데 지금 <laughs>
갑자기 <laughs> 손님 나오고 갑자기 여기서 어? 내가 이거 <laughs> 설마 중복닉?
<laughs> 당황했어.
<laughs> 지금 중복닉인가?
분명히 방막 쓰고 빼박 따박밀이었는데 했는데 지금 당황했어.
중복닉?
빼박이래.
<laughs>
아, 지금 빼박.
<laughs>
아니 이러면은 운빨 게임 된 거예요. 이거 걸린 게 진짜 잘 된 거지.
예,
그러니까요.
예, 그쵸.
그렇죠. 뭐 어쩔 거. 설마 난투 있지 않겠죠
아니 난투 없어요.
에이.
이거?
난투 없어. 난투 없고.
예.
<laughs> 난투 없고 이건 이거 망했어요. 이거 끝났어요 지금 상대. 이거 정격, 우리 정격도 있어가지고 이거, 예, 이거 답이 없습니다.
당황했어. 저거 뭐 어떡하게 저거 쳐서. 난도 있으면 신나게 썼겠지 지금.
전설 축하합니다.
아, 전설 갔어요. 이거 진짜 이거 끝났어요.
예, 축하. 어떻게?
그 따방 페이크 진짜 쩔었어요.
예.
그 굴, 방막으로 굴 꺼내는 판단이 소름이 돋았어, 나는. 와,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구나. 아, 진짜로. 나는, 원래는 저는, 아, 방막을 왜 아꼈냐면 상대방이 먼저 풀었을 때 방막, 방밀, 마격 이것도 생각을
<laughs> 그쵸, 그쵸,
아, 예.
했었거든요.
그쵸.
근데, 이걸, 잠깐만.
<laughs> 거봐, 손님도 있었어. 손님도 있었어.
이거 이러면은 약간 서로 이상해지는데?
그러니까 이상하긴 한데.
예.
<laughs> 자, 이거 필드가 지금 몇 개 남죠? 이게
이게 뭐야.
근데 이러면 여전히 6장이네? 6마리.
네.
그리고 상대는 4마리.
심지어 체력 낮은 건 교환해주면 되죠.
네, 교환해주고 이거 정격도 있고, 정격도
일단 전투 경로만 해도.
아니, 이거 잠깐만요.
있고.
왜 이렇게 하지? 잠깐만.
완전 이겼는데?
완전히 key card, key card, key card, key card.
괜찮아요. 저건 천천히 써도 되고.
일단은 예, 이거는 버려요. 아, 전격을 먼저 쓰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장이거든요.
지금 몇 장이죠? 7장인데요?
<laughs> 일곱 장이거든요. 하나, 둘, 셋, 다섯 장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예, 우리가 다섯 장을 볼 수가 있는데, 예.
아, 이거 산수 잘 되시죠?
아, 당연하죠.
예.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이러면
네 장만 볼게요.
네.
예, 안 터지죠?
예.
네, 네, 안 터집니다.
예.
<laughs> 자, 감독관.
오.
감독관, 소용돌이.
소용돌이.
이거는 마격을 치고 여기에
네, 마구 치고 정리하고 소용돌이까지.
그것도 괜찮죠?
괜찮아.
두 개 받고 소용돌이는 어땠어요?
아! 해냈습니다. 해냈어요.
몇 등일까? 이거 6연, 이거 7연승 했거든?
<laughs> 해냈어요.
아, 뭐야, 야, 이거 어디 8연승에서 올라왔는데 360등밖에 안 됩니까?
아, 뭐 등수가 왜 이래요? 저는 20등인데 지금. <laughs> 아니 뭐 급이 이렇게 다른가요?
오늘 그럼 20등 갈 때까지
<laughs>
오늘 그러면 20등 갈 때까지 갑니까?
20등 가는 방송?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왜 그래요, 저한테?
아, 네, 죄송합니다.
예.
<laughs>
좀 섞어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따봉밀도 좋은 덱인데 랭겜은 이제 또 섞어 쓰다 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내일도 그냥 가위바위보 한 다음에 <laughs> 갖고 가세요.
네.
그냥 따방미를 갖고 갈지 아니면 손님을 갖고 갈지.
<laughs>
<laughs> 내일도.
괜찮네.
와, 진짜 예, 전설 결국 달았어요.
네.
많이 미뤄지긴 했는데 평소보단
그러게요.
그렇죠.
예, 결국 달았네요.
근데 오늘 달기로 했는데 결국 또 약속을 지켰으니까.
네.
네네.
와, 5시간 13분, 15분이 대장정 끝에 달고 말았습니다.
예. 저희가 근데 또 12시까지 하기로 했거든요.
그렇죠.
예.
예. 아, 뭐 12시인가요? 뭐 켜낭 뭐 오늘 뭐 밤새도 되시지 않나요?
아, 저는 괜찮은데
<laughs>
네.
이분이 좀 안 될 것 같아서.
내일 대회 하셔야 되잖아요. 아, 내일 늦잠 자고 일하고.
아, 뭐 여기는
저는, 아유, 대회는 뭐 몇 시에 한다고.
아, 그렇긴 하죠.
뭐 대회가 우선권은 아니니까.
예.
예.
무슨 말씀이세요? 저 대회가 제일 중요해요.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대회 안 보여가지고 예, 몰랐어요.
예?
예, 대회에서 잘 안 보여서 몰랐어요. 저는 죄송합니다.
그러면 그쪽은요?
예.
그쪽은 예.
아니, 우리 예선 출신이잖아요. 예선.
<laughs> 예선전에서 항상 만나요.
우리 같이 예선 출신. 예, 예선에서 항상 예, 인사를 하고 서로 막 어떻게 됐어요?
<laughs> 예.
네, 떨어졌어요. 아, 저도요. 막 이러고.
자막에 나도 괜찮음이라고 써져 있었거든요. 아, 그러면은 아이론님 힘드시면 하다 가시는 걸로 한번 하던가 하고.
<laughs> 나도 괜찮. 아, 그럴까요? 아, 모르겠어요.
네.
일단 뭐 12시까지 해보고.
아, 근데 어차피 내일 나오는 상대가 여기 있잖아요.
아, 저 아니에요.
아니, 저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아무튼 같은 조잖아요.
혼비.
네.
예.
그냥 진 다음에 따연이 만난 다음에 패자에서 올라가면 되잖아요.
뭐 그것도 설득력 있네요.
예, 그러니까
아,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자꾸 진짜로. 근데 이거 저는 무조건 이미 가 있다니까요.
어딜 가 있어요?
<laughs> 어디요?
위에 가 있죠, 당연히.
아, 집에요?
아니, 집에 간 게 아니라 당연히 위에 가 있죠, 저는.
<laughs> 아, 네. <laughs>
네, 기대하세요. 제가 어떻게 찢어드리나.
아, 누굴요?
던이요. 있어요.
<laughs>
던이라고 한 명 있어요. 그거. 아직 과거에 그 있잖아요. 옛 영광을 잊지 못한 자. 두 명 있어요.
얼마 안 됐잖아요.
첫 번째가
본인보다, 네, 네.
네.
룩삼이라고 그 룩순신 그거 그 2년 전 거 우려먹는 애 한 명이랑
네.
아, 본인도 그렇잖아요, 지금.
그다음에
근데 옛 영광.
아까 프로필 못 봤어요? 다 <laughs> 2년 전이었잖아요, 그거.
아 물론 저도 근데 저는 말 안 해요.
예.
저는 어디 가서 고블린컵 우승했단 말 안 하거든요, 여러분. 저는 그런 말 하지도 않아요. 아, 던 팬이라고 사장님.
아, 그렇죠. 여기 룸미
그러면 던 불러오시지 왜 저 불러오셨어요?
<laughs> 그러게요.
왜? 아, 그럼 저 불러오시, 그 돈 여기 안 쳐갖고 이런 애 가서 데리고 와서 하시는데 왜 저 불러오셨어요, 그러면?
다음 다음 주에 그럼 던을 부르는 걸로. <laughs> 오늘 고생하셨어요. <laughs> 그럼 지금 바로 교체하는 거 어떨까요?
<laughs> 네.
던을 지금 불러가지고 교체를 한번 해보죠.
아, 왜 그래요?
<laughs> 아닙니다.
왜 그래요?
죄송합니다.
네.
그럼 이제 뭘 할까요?
뭐 아까 공포 게임을 그렇게 하고 싶다고.
아, 좀 그렇게 하고 싶은 건 아닌데 여기 다 못한다고 해가지고 또
그렇게 하고 싶다고.
네.
시청자들이 보면 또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네, 아, 이거 저는 뭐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네.
어떻게 그럼 근데 세팅을 우리가 좀
네.
그러면 한 잠깐
해야 될 텐데 한번
네.
쉬었다가, 예, 한 10분 정도 쉬었다가, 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또
아, 그리고 잠시 아까 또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 이제 또 방송이 계속 그 룬미디어 채널하고 따효니님 채널로 나오고 있는 걸로 아는데,
아, 네.
네.
룬미디어 이제 방송에서 매주 화요일 6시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하스스쿨, 뭐 지금 예전보다 길어지긴 했는데 매주 화요일 오후 6시부터 9시까지 <laughs> 왜요?
<laughs> 네, 그리고 <clears throat>
네, 편성이 되고요. 그리고 H1컵도 이제 매주 월요일 저녁마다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많은 팔로우하고 이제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팔로잉 한 번씩만 또 누르는 거 어렵지 않거든요.
그렇죠.
한 번씩만 눌러주시는 거, 하트 버튼.
맞습니다. 예. 저희, 예, 지금 현재 룬미디어가 개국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사실.
네.
예, 그래가지고 좀 많이 홍보도 좀 많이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재밌게 보셨으면은 또 팔로우 하나 되게
네. 네.
네.
도움이 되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저희한테. 그렇기 때문에 팔로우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월요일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월요일날 6시에는 H1, 예, 하스 리그라고 또 쟁쟁한 선수들을 모아가지고 제가 초청을 해서
그렇죠.
네.
겨루는 그런 하스 대회인데요.
그렇죠.
<clears throat> 그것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또 역시나 하스스쿨, 오늘 하는 하스스쿨, 예, 6시 화요일 저녁 6시에 하는 하스스쿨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네.
저희는 그럼 잠깐, 아, 네.
제 것도 팔로잉 좀 해주세요.
아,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 그럼요.
아, 본인은 근데 더 이상 있나요? 뭐 그거 팔로우 할 사람?
아, 저는 아직 부족합니다.
<laughs> 아, 부족하군요.
네.
예, 그래, 역시나 지금 따이니님 방송에서 또 지금 송출이 되고 있을 텐데 거기도 팔로우 안 하신 분들은 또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예. 아니, 내 건 두 번 누르지 말고요. 제 거 돼 있으면 왜 누르세요, 그거를. 가만히 계세요, 그냥. 그걸 왜 한 번 더 눌러, 굳이. 손 아프게.
그렇죠. 타 플랫폼에서는 이제 매일매일 누르는 게 있는데
예. 아니, 누를 필요 없다니까. 한 번만 누르면 돼요. 왜 두 번을 눌러요?
여기서는 매일매일 누르면 매일 팔로우 했다가 unfollow 했다가 팔로우 했다가 unfollow 했다가 이렇게 되니까 한 번만 누르시면 됩니다. <laughs>
그러면 저희는 이제 남은 시간 동안 무엇을 할지 잠깐 이제 세팅도 할 겸 잠시 쉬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또 추가 방송 있을 거니까 어디 가지 마시고.
네.